안녕하세요. 조개의 모험입니다. 네, 댓글에는 없었지만 어, 많은 분들이 포고를 하시면서 멜메타를 얻는 거를 아주 궁금해 하실 거예요. 이상한 박스에서 얻는다는 점을 아시겠지만 어, 어떻게 얻는지 잘 모를 거예요. 일단은 네이버의 닌텐도 어카운트라는 곳에 들어가서 이, 여기 무조건 위에를 클릭하셔야 돼요. 십사 세 이상은 이곳. 그리고 어, 어, 예를 들면 뭐 포켓몬고로 구, 저는 구글로 가입했기 때문에 구글로 들어가 줍니다. 저는 어, 구글 계정을 사용, 이 계정을 사용하고요. 네, 저는 돼 있지만은 거기 보시면요, 비밀번호를 설정하시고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닉네임을 설정하시고 그리고 그 자기의 나, 자기의 나이를 속이셔도 되고요. 아니면 진짜 나이를 쓰셔도 돼요. 진짜 나이를 쓰시려면요, 그, 그 국가 선택에서 미국으로 선택해 주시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미국으로 선택해 준 다음에 어, 자기가 하라는 대로 네, 어카운트하고 이메일 계정 하나를 받아서 이메일로 그 번호 같은 게 오거든요. 그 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하라는 대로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자기가 설정해놨다는 비밀번호는 자기 전화번호나 자기가 잘 기억할 수 있는 걸로 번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포켓몬 홈에, 포켓몬 홈이라는 앱을 다운받아서 포켓몬 홈에 들어갑니다. 그러면 뭐 이것저것 막 하, 캐릭터 설정하고 닉네임 설정하고 포켓몬 막 하는데 그 전에 로그인을 해야 되거든요. 네, 포켓몬 홈에 들어오면 저는 로그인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여러분들 설명을 못 드리는데 어, 들어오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이게 어, 가운데에 뭐라고 떠요. 닌텐도 어카운트 하시겠습니까? 하면 예 하고 자기 비밀번호 입력하시면 돼요. 그리고 포켓몬고에서 자, 예, 자, 예를 들면 포켓몬이 전송된 걸 받을 수 있거든요. 어떻게 받느냐, 또 어떻게 보내느냐, 그것도 알려드릴게요. 자, 일단은 포켓몬 홈을 다 로그인했다. 그러면 바로 포고로 들어가 줍니다. 자, 포고에 들어왔죠. 어, 어, 일단 포, 메아리 떴네요. 음, 그렇군요. 자, 일단은 자, 바로 설정에 들어가시면요, 여기 설정이 있거든요. 자, 맨 밑에 닌텐도 스위치가 있으신 분은 닌텐도 스위치를 들어가시면 되고요. 저희는 포켓몬 홈으로 들어갑니다. 그럼 여기 어, 저는 이미 로그인이 되어 있어서 안 되지만, 자, 로그 아웃을 해주면 뭐 닌텐도 어카운트 로그인, 포켓몬 홈이랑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. 포켓몬 전송을 누르신 다음에요, 전송 에너지라는 게 있는데 이게 선택하면 줄어들어요. 다 선택되잖아요. 더 이상 못 보내는 거예요. 전송 에너지가 부족하대요.
그래서 뭐 꼭 좋은 거 안 모르셔도 돼요. 제일 쓰레기 같은 거, 예, 음, 개체값 쓰레기 같은 거, 반짝반짝이랑 이게 뭐 되지? 어, 즐겨찾기 해놓으신 거 안 되고요. 이렇게 특별한 포켓몬, 음, 코스튬 포켓몬도 안 돼요. 그리고 그림자 포켓몬도 안 돼요. 예, 그림자 포켓몬 안 되고 다른 이루치도 다 됩니다. 그리고 하나 선택해요. 쓰레기 엘리게이를 절 보낼게요. 그리고 포켓몬 한 마리를 전송하시겠습니다 하는데 전송해요. 그러면 이렇게 돼요. 전송이 돼요. 저는 방금 전에 어 방금 전에 저는 이상한 사탕을 깠어요. 그래서 저는 뭘 만들었냐면 어, 어 갑자기 갑자기 자랑 타임. 어, 일단 이거 보세요. 아, 너무 사랑스럽지 않아요? 아, 이거 만들었고요. 예. 그러면 여기 뭐, 어, 처음 얻으시는 분은 이제 이상한 박스를 사용할 수 있게 됐다. 아, 이상한 상자네요. 이상한 상자를 사용할 수 있게 됐다라고 뜨고요. 이상한 상자를 한번 얻어보신 분들은 그 충전이 됩니다. 그럼 한 번 더 쉴 수 있어요. 이거는 무한대가 아니고요. 사 일마다 한 번씩 네, 해줄 수 있어요. 저도 쪼렙이라서요. 어, 메멜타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그리고 각도기라 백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메멜타를 키우는 것을 추천합니다. 귀찮으면 안 해도 돼요. 꼭 하라는 건 아닙니다. 초보다, 초보자들의, 초보자들이 메멜타를 쓰는 건 아주 좋기 때문에 제 부계정도 다 쓰고 있거든요. 네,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꾹. 안녕히 계세요.